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오, 햇빛이 장난 아니야. 좀 더 앞으로, 좀 더 앞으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laughs>
홍자 씨도 고생하셨어요.
잘 나왔어. 방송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네?
방송 이쁘게 나왔어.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진짜요? 정말요?
네, 그럼요. 부장님.
이게 똥배가 아니고 옷인데 똥배처럼 나왔죠?
대장님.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귀엽게 나왔어요.
아, 이거 똥배 아닌데.
아, 아니야, 똑배 아니야.
부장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손 한번 소리 없나?
안녕하세요.
예.
손이 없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예.
부장님, 오늘 피터가 생일이에요.
오늘요?
네, 그래서 영상 한 번만 축하 인사해 주시면 안 돼요?
정말? 아, 하죠. 네.
잠시만요. 제가 찍을게.
어디 보고?
다 보세요.
저.
아이고. 하세요.
세상에나 만상에나 피터님! <laughs> 오늘 생일이라고요? Happy birthday to Peter. Happy birthday to Peter. <laughs> 정말 정말 축하해요. 함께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오늘 그 누구보다도 행복한 날 보낼 거죠? 완전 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피터 좋겠다.
생일 축하해요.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역시 최고. 최고, 최고.
최고 최고.
멋있어.
똥배 아니에요.
아.
고생하셨어요. 들어가요. 홍자 씨 또 봐요. 예.
바이.
누구야?
김혜영 아줌마하고 PD하고.
분량 채우기.
2분 넘었어, 2분.
그러네. 2분 38초네.
2분 넘었는데. 앞다리다 넘으면 3분 되겠네, 3분.
김혜영 최고.
시대상이 안 나와.